구월 이십육일 금요일 메이저리그 오늘의 매치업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메이저리그가 이제 뭐 거의 열 경기도 안 남은 상황입니다. 뭐 사실 동기부여 있는 팀 그리고 동기부여 없는 팀 이렇게 극명하게 나눠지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뭐 오늘 같은 경우에도 메이저리그 좋아 보이는 동기부여 있는 팀은 많습니다. 뭐 게다가 언어버라든지 역배 쪽으로도 개인적으로 좋아 보이는 경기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일곱 경기를 준비해 봤고요. 오늘 오후 국야 일야 남자 배구 분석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국야 일야 오후 몰빵 조합이 들어오게 될 경우에는 그대로 오늘 메이저리그에 다시 한번 재투자를 할 생각입니다. 뭐 그만큼 오늘 주력 조합 같은 경우에는 배당도 좋고 그리고 확률적으로도 괜찮은 경기들이 있는 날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갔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제가 말씀드리는 근거와 그리고 이러한 지표들을 토대로 여러분들 생각과 비교하셔서 또 좋은 결과 가져가시길 기원 드리겠습니다. 오늘 자료 같은 경우에는 고정 댓글란에 멤버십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카페에서는 유출픽도 공개되고 있고 뭐 다양한 소통 컨텐츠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카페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볼티모어 경기부터 들어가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항상 좋은 분석으로 좋은 스탯으로 꾸준하게 보답 드릴 수 있도록 할 테고요. 볼티모어 대 템파베이, 포비치 대 라스무센 경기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경기 같은 경우에는 이 초반부터 이 볼티모어의 웰스 상대로 템파베이 타선이 점수를 차곡차곡 올린 이후에 그 템파베이의 불펜진들이 경기의 리드를 지켜내면서 이 대 육으로 승리를 가져갔던 지난 경기였었죠. 오늘 경기 선발인 포비치 같은 경우에는 이 홈에서 오 점 육육으로 실점이 증가하는 타입이고 불펜 대결에서도 유리한 쪽은 템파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도 선발, 불펜 모두 템파베이가 앞서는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뭐 물론 최근에 라스무센이 흔들리고 있긴 하지만 뭐 피안타를 많이 맞는 유형은 아니기 때문에 볼티모어의 빠따를 상대로는 충분히 오늘 경기 호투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오늘 경기 템파베이가 일 점 육 정도의 배당을 받았다라고 한다면 이 경기는 템파베이 승, 그리고 라스무센의 호투를 믿고 팔 점 오 점 언더사이드로 가져가시는 게 좋아 보이는 경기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텍사스 레인저스 대 미네소타 트윈스, 타일러 마을 대 베일리 오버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드디어 이 텍사스가 긴 연패를 끊어냈죠. 디그롬의 호투와 함께 텍사스가 점수를 잘 지켜내면서 꾸역꾸역 승리했던 지난 경기였습니다. 하지만 뭐 텍사스의 빠따는 여전히 아쉬운 모습을 보였던 지난 경기였었죠.
오늘 경기 선발 이 미네소타의 오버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 연패 중이며 현재 두 경기 연속 이 실점을 많이 가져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미 텍사스 상대로 사 점 이 이닝 칠 실점으로 무너진 전적이 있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사실 오늘 경기에서도 이 텍사스의 타일러 마을이 좀 더 선발에서 앞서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요. 마을 같은 경우에는 복귀전에서도 나쁘지 않은 피칭 내용을 보여줬었고 홈에서는 영 점 칠사의 방어율로 매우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뭐 오늘 경기 충분히 텍사스가 선발에서 이점을 바탕으로 승리할 수 있는 경기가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네소타가 게다가 현재 젊은 선수들에게 기회를 주고 있는 만큼 어, 조금 더 오늘 경기 동기부여가 있는 쪽은 텍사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경기는 텍사스 승과 함께, 그리고 욕심을 내보자면 텍사스 마행까지도 충분히 노려봄직한 경기지 않을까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경기는 애리조나 디백스 대 엘에이 다저스, 제일런 빅스 대 야마모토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도 뭐 초반에 이 다저스가 리드를 잡았습니다만은 중반에 또 다저스의 불펜진들이 흔들리면서 동점을 허용했었고 결국 연장 접전 끝에 겨우겨우 승리를 거뒀던 다저스였죠. 오늘 경기 선발 원래 갈랜턴인데 일단은 이 애리조나가 오늘 경기 어, 이 오프너를 내세운 상황입니다. 뭐 오프너가 나온 뒤에 어, 오늘 경기 갈렌이 그대로 나올지 뭐 아니면은 다시 한번 뭐 오늘 경기에서 그냥 이 불펜 데이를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어, 야마모토가 최근 매우 안정적인 피칭 내용을 보여준다는 거는 명백한 사실이에요. 야마모토 같은 경우에는 올 시즌 엘이 상대로도 이 세 게임 나와서 일 패 이 점 팔사의 방어율로 안정적이었고 야마모토 등판 시에 이 다저스의 피-, 다 타선들이 결국 득점 지원을 많이 해주지 못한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뭐 이 경기는 갈렌, 갈렌이 나온다면 더욱더 안정적인 언더가 될 것이고요. 애리조나가 불펜 데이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언더 사이즈가 가장 좋아 보이는 선택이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클리블랜드 가디언스 대 디트로이트 타이거즈, 메식 대 티비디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전 경기 같은 경우에도 디티의 타선이 침묵하면서 결국 오 대 일로 패배했었죠. 팔 연패에 빠진 디트로이트는 이제 가을 야구도 위기에 빠져있는 상황입니다. 네, 오늘 경기 선발 같은 경우에는 클리블의 영건 메식이 등판하는데 뭐 메식의 공의 구위가 압도적이다, 백 마일이다 라고 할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디트 같은 경우에는 오늘 경기 연패 탈출을 할 수 있는 적임자 선발도 아직까지 정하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양팀의 기세를 고려해 본다면 클리블, 클리블랜드가 무난하게 승리를 가져갈 만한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디트로이트의 불펜진들도 현재 흔들리는 상황 속에서는 클블 승, 그리고 클블 마엔, 그리고 언더까지도 연결되어 있는 그런 그림이 아닐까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뉴욕 양키스 대 시카고 화이트삭스, 로돈 대 마틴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키스가 이번 시즌 중반에 토론토에게 일 위 자리를 내준 게 어, 거의 뭐 확정적이었는데, 양키스가 어느덧 이 연승을 타면서 이 시리즈 어, 이번 시리즈 winning을 따내면서 이 토론토와의 승률이 동률까지 온 상황입니다. 양키스 입장에서는 오늘 경기부터 한 경기 한 경기 집중해서 이 리그 일 등을 따낼 수 있는 지구 일 등을 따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잡은 상황이죠. 뭐 물론 오늘 경기 선발인 마틴 같은 경우에도 나쁜 선발은 아닙니다만은 이 양키스 상대로 삼 점 이 이닝 사 실점으로 무너진 전적이 있었고요. 수입전이긴 합니다만 양키스가 동기부여적으로 유리한 고지를 점하고 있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이 경기는 양키스 승, 양키스 마엔승 쪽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아 보이는 경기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경기는 토론토 블루제이스 대 보스턴 레드삭스, 루이 발란드 대 브라이언 벨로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경기 같은 경우에는 토론토는 이 크로시에게 꽉 막히면서 결국 일 대 칠로 패배했었죠. 지구 일 위 자리가 이 양키스와 동률을 이루면서 위태로운 상황입니다. 오늘 경기도 대체 선발인 발란드가 선발로 나오는데 냉정하게 발란드 이후에 토론토의 불펜은 신뢰하기 어려운 상황이에요. 보스턴의 선발인 베어 같은 경우에도 최근 피칭 내용이 아쉽고 올 시즌 보스턴 상대로, 아, 토론토 상대로 육 이닝 삼 실점으로 실점이 꽤나 있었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양팀 모두 충분히 득점을 가져갈 수 있는 경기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는 팔 점 오 점 오버사이즈로 가져가시는 게 가장 좋은 판단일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경기는 오늘의 마지막 경기입니다. 시애틀 매리너스 대 콜로라도 로키스, 티비디 대 브래들리 블라이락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이 라일리가 육십 홈런 치고 시애틀이 구 대 이로 이기면서 이 지구 우승을 확정 지었죠. 뭐 아직까지는 그래도 최대한 많은 승리를 쌓아 나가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오늘 경기 패작을 할 이유는 없겠습니다만은 사실 우승 이후에 뭐 어느 정도 축하 파티를 한다면은 양팀 모두 뭐 특히 이 시애틀 같은 경우에는 어, 컨디션 자체가 좀 안 좋을 수는 있겠죠. 오늘 경기 원래 시애틀의 선발 브라이언 우영우 타임인데 뭐 부상으로 인해서 경미한 부상으로 인해서 행콕이나 또는 불펜데이가 나온다라고 합니다. 근데 사실 지금 현재 뭐 부상이라기보다는 그냥 뭐 이 브라이언 우영우와 좀 짬밥이 있기 때문에 음 또 내일 경기 좀 쉬어갈 거기 때문에 그냥 좀 경기를 버리는 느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물론 빠따 대결에서도 시애틀이 유리한 고지를 점할 거기 때문에 시애틀 승을 보겠습니다만은 칠 점 오 점의 기준점이라면 저는 차라리 오버사이즈로 가져가시는 것도 괜찮은 선택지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애틀 승, 그리고 마엔, 그리고 오버사이즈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오늘 메이저리그 총 일곱 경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려보았고요. 오늘 또 이 A 플러스 멤버십 등급에서 어, 이 저렴한 하루에 삼백 원 가격에 어, 이 경기들 중에서 가장 좋아 보이는 선택지가 무엇인지를 현재 어, 표로 올려놓은 상태입니다. 뭐 가볍게 여러분들이 베팅 같이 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A 플러스 등급도 괜찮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항상 좋은 승률, 좋은 수익률 거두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건승하시길 기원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모두 건승하십시오. 감사합니다.